여기가 식, 식당이래요. 식당에, 식당은 한 두 군데 있나 본데, 기범이가 주로 왔던 식당이라고 하네요.
아니야, 여기도 있고, 저기, 내 돌매도 하는
어, dining center.
어? 더,
어, 어, 모르겠다. Thank you.
어?
어, 어, 괜찮아. 그래.
어.
음, 투어 한번 할 수 있는지 물어볼게. 어? 아, 아, can I take a tour? Okay, okay, thank you. 기숙사인데, 어, 투어 해보, 한번 해보겠다고 하고 들어왔어요. 여기는 피자, 여기는 음료수 마실 수 있는 공간, 여기는 랩이다. 그리고 여기는
미국이다.
여기는 샐러드. 여기는 음식이 아주 미국미국하네요. 먹을 만한 아시안 음식은 없어?
있어. 나오는데 밥이 날라다니는 밥이야.
밥 말고 뭐 좀 스시 같은 것도 나오는 적 없어? 아니면 중국식 그거 있잖아. 팬다처럼 그런 거 없나?
아니야, 되게 미국식이야.
다, 다 미국식이야, 지금 보이는 건. 아, 질리겠다.
되게 신선해 보이네, 그래도.
기범아, 과일이라도 꼭 하루에 사과랑 하나씩 먹어라.
아.
오렌지랑. 어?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음식이 질리겠어요. 그래도 어떡하니, 기범아. 적응하려면 꼭 끼니끼니 버리지 말고 먹도록 해라.